주셔서 귀한 자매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지혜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김, <clears throat> 김미영 집사님 가운데 사랑과 성령으로 부어주셔서 회복의 역사와 치유의 역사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십시오. 아, 귀한 은혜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생일 축하해야 되죠? 초.
초, 초. 아니, 초 좀.
아, 가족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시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예, 조절하시고 조절하시고. 예.
고칠 사람 고쳐야 돼.
예, 근데 건강하셔야 되니까 건강하시도록 하면 됩니다.
애기 조심해, 지훈이.
지훈이 이거 보는 거 봐.
예.
지훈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아버님이 제일 여, 제일 열심히 드시더라고 보니까.
아니, 나는 저기 설교 듣는 게 제일 좋아.
예. 예. 예.
근데 오늘 잘하시더라고.
예. 주님이 하셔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 생일 지훈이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훈이, 사랑하는 지훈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네, 세례. 네, 끄세요, 끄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와. 세례 받는 게 새로 태어나는 거니까.
네.
예, 아멘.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맛있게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먹읍시다.
이거 너무 정말
자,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아유, 맛있게 드시고.
잘하셨어요.
사모님, 큰 접시에다 조금씩 나누세요, 여기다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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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요거는 잠깐 한번 섞어야 돼서.
여기다가, 예, 그건, 그건 섞은 다음에. 예. 요거랑 요거랑 따로따로 가,
네,
아이, 고마워.
가운데서 나누시면 되고. 예.
네.
자.
다음 주에 또 민주 아빠 생일이지 않아요?
아, 저희 집은 또 다 모이죠, 매번.
민주 아빠 오월 이십구 일이야.
아, 매번 모이죠.
근데
근데 뭐, 근데 그 코로나 때는 안 모였어요, 한 번도.
교인들 저거 다 챙기려면 뭐 매달 몇 명씩 나오겠다.
아, <laughs> 예.
아니, 오늘 보니까 젊은 분들 많이 오셨다.
네.
네, 오늘 되게 많이 애기 애기 조심해,
예, 예, 저희가 좀, 예, 많이 왔어요.
오늘 꽉 찼던데?
지훈이.
예, 예.
용기가 그 커플 부러워하더라고.
네?
<laughs> 용기가 그 커플.
아, 저희 교회가 독특한 상황이에요, 저희가.
이게 젊은 분들이 많아야 발전이 있어.
예. 너무 교회가 크면은 이십 퍼센트밖에 못 오고, 저희
네.
응.
교회는 딱 맞게 계속 다 와요.
그러니까 꽉 찼던데?
지혜 블루베리 포도.
예. 일부 예배 때도 거의 차, 꽉 차기 때문에.
어, 손을 닦아야 되겠다. 이것도
예. 그걸 그 섞어야 되죠, 젓가락 갖다. 네. 여기 있는 거 좀 보내드려야겠다.
그, 그, 그 뭐야, 권사님, 집사님들 참 잘하더라고.
예, 예, 우리
애기 조심해라, 저기라.
아, 이거, 이거 뺀 거야?
누구니, 지훈아.
접시 이거 접시 덜어먹지?
케이크를 민, 우리 케이크를 우리 지혜 줘야 되죠, 케이크를.
아니야, 잠깐 이거 한번 섞어야 돼서 이거를 이걸 한번 섞어주세요.
예, 많이 샀어요.
여러 가지 소스랑 섞어야 돼서.
지혜 줘?
약간, 약간 좀 더 넘치도록 샀어요.
먹을 거야.
그래.
예.
지혜 줄게.
남아도 뭐 다 해주세요.
쪼쪼쪼쪼쪼쪼.
어.
간장을 여기다 또 따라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저기다가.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자, 어, 뒤에 뭐, 뭐, 아, 뒤에, 뒤에,
얘, 얘, 얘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뒤에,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안 떨어져. 지가
만두,
궁금해,
무서워서
만두에다가
궁금해,
안
김밥에다가
궁금해.
떨어져요 지금.
우동에다가 했다.
지훈이 궁금해.
간장 여기다 놓을까?
점심에.
어, 어, 어.
그거 뭐야? 뭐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일단 나왔어.
근데 이거 조금.
아, 거기다가 더 덜어.
자, 놓고, 어, 어, 궁금해,
어, 이거 케이크 뚜껑. 얘 좀.
뭐가 아니 지금 내가 막고 있으니까 음, 음, 음,
궁금해. 어, 여기다가 이거를 섞은 다음에 여기다 좀 놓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아.
음. 이거는 버리고.
거기다 좀 놓고, 이것도 예, 여기다 놔드리고,
여기도 있어, 접시.
잠깐만요. 내가 손이
여기도 있잖아.
예, 이렇게 놓고,
지저분해서.
너무 불편해.
잠깐만요.
야, 여기도 접시 있어.
예, 예, 예.
엄마, 엄마.
이거를 섞은 다음에 나눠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케이크
샐러드랑 이거랑. 아, 오늘 사람 많, 엄청 많을 줄 알고.
그게 저게 다 다 있는.
응.
아, 그랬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줄 쫙 빠져가지고
사람 많, 많아요?
아, 오늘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잘 갔다 왔어요.
비 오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간다.
주말에는 진짜 어우.
예, 주말에 많아요.
방송, 방송 보니까 오늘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허용한다는 것 같은데, 종교.
코로나 때라서. 아, 그래요?
어.
어, 감사한데 우리는 뭐 상관없어요. 우리 지금 오는 대로 그냥 오면 돼요. 근데 원래 나왔던 사람들 중에서 못 나온 사람들이 소수예요. 저희가 다 거의 다 나와서.
거의 다 나와.
가위 좀 줘봐, 가위.
예, 저희 교회는 좀, 예,
저렇게.
가위.
그리고,
바, 방역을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지혜, 턱받이 한 번만.
근데 마스, 마스크 쓰면 거의 안 걸려요.
지혜야, 가위 좀 가져와.
여기다가 넣어도 되겠어, 여기.
자기가 만나 맞고 먹겠다고.
저거, 저거, 저거. 저거에다가 요거를 여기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응.
떠서.
근데 자기가 없는데 어떡하지?
가위 여기.
근데 자기가 없어.
지혜, 지혜 일로 와. 엄마 옆에 앉아.
이게 다 섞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여기 여기 사이에 앉아, 지혜.
뭐, 그만 이거 주고,
어.
지혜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를
여기
할머니 옆에
좀 다, 예,
여기 있어 있어.
사이에 앉아.
거기.